잔뜩 화가 나 있는 사람을 상상해보라. 그의 표정은 온몸 가득 벌겋게 달아올라 험상궂게 상대방을 압도할 듯하다. 그리고 그 사람의 입에서는 타는 듯한 단내가 난다. 그의 말은 아주 신랄하며 상대방을 공격하는 말투로 이루어져 있다. 그와 같은 행동은 그 자신이 매우 고통받고 있다는 증거이다. 마음 가득 독이 퍼져 있기 때문이다. 이와 같은 사실을 이해한다면 오히려 그에 대한 연민이 생기고 그의 공격적인 말에 동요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조금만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아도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은 그만큼 변화와 차이를 견딜 만한 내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다. 오히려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변화에 대해 견딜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쉽게 화를 내지 않는다. 화가 났을 때 말하라. 그러면 두고두고 후회할 최고의 말을 할 것이다.